안녕하세요. 저희 팀 이름은 꿈나래입니다. 저희 팀 이름의 의미는 꿈에 날개를 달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 의미 같이 저희 팀은 등에 날개를 달고 꿈 같은 프로젝트를 실행하였습니다.
레인보우 챌린지는 주변에서 코로나 블루로 인해서 우울감을 느끼는 사람들을 이제 우울감을 줄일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젝트였고, 위고 프로젝트는 이어폰을 껴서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교통사고가 날 위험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줄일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젝트였습니다.
레인보우 챌린지란 SNS를 이용한 챌린지로서 코로나 블루로 인한 우울감을 해소하고 타인의 감정에 대해 관심을 갖도록 하는 챌린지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란 위험해 거기서 기다려를 줄여서 말한 프로젝트입니다. 마포 청소년센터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나 횡단보도 보면 저희가 직접 제작한 스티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소프트 활동을 하면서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생긴 변화는 전에는 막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 못할 경우도 많았었는데 레인보우 챌린지로 인해서 사람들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도 있고 막 그런 감정 나누는 것으로 통해서 남들의 감정을 같이 의사소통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졌고, 위고 챌린지 같은 경우에는 전에는 막 무단 횡단 같은 것을 신경 쓰지 못했다면 지금은 좀 더 신경 쓰고 더 조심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꿈의 날개를 달아주는 꿈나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